안녕하세요. 헬렌쿠킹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장조림 무수분으로 만들어 볼게요. 소고기 1kg을 핏물을 빼신 다음에 듬성듬성 큼직하게 썰어서 팬에 담아주세요. 저는 3쿼터 냄비를 사용했고요. 양파 한 개도 4분의 1 등분으로 큼직하게 써셔서 고기 사이사이에 끼워준다는 생각으로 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간단하게 그냥 뚜껑을 덮어 조리하실 거예요. 무수분으로. 자, 이제 중불로 가열을 하시다가 딸깍딸깍 거리면 약불로 줄이셔서 30분간 그대로 익혀주세요. 뚜껑을 덮은 채로요. 이제 양념장을 준비할 건데요. 간장 6테이블스푼, 액젓 1테이블스푼, 그리고 꿀 1.5테이블스푼, 한 스푼 반이겠죠? 마스코바도 슈가 1테이블스푼. 이 정도 양념이면 양념장도 끝입니다. 와, 30분 지난 다음에 이렇게 물 한 방울 안 넣었는데도 육즙이 나와 있죠. 이대로 준비한 양념장 모두 부어주시고요. 불은 지금 계속 약불로 켜있는 상태거든요. 양파는 모두 지저분하니까 건져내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마늘 10개, 대파 1개, 청홍고추 1개 반 정도씩 여러분들이 취향에 따라서 야채는 가감하셔도 됩니다. 뚜껑을 덮어서 이제 중불로 10분 정도 가열하실게요. 10분 후에 뚜껑을 열고 이제 약불로 줄여주세요. 불은 약불로 켜있는 상태에서 수분을 날리면서 이렇게 천천히 그냥 먹기 좋은 사이즈로 저는 가위로 그냥 뚝뚝 잘랐거든요. 그러면 간이 잘 배어서 훨씬 더 맛있는 장조림을 드실 수 있어요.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자르셔서 졸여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 자르다 보면 약불로 했는데도 수분이 조금씩 날아가면서 이렇게 휘저어줬죠. 당연히. 색깔도 골고루 잘 배이고 양념도 잘 배이라고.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수분만 조금 날려주시면 간을 보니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후추, 통깨, 참기름 등으로 마무리를 했는데요. 참기름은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면 첨가를 하셔도 되고 원하시지 않으면 첨가 안 하셔도 됩니다. 보시다시피 물 한 방울 넣지 않은 무수분 장조림, 정말 맛있는 밥도둑 장조림 만드셔서 맛있는 건강한 식사하세요. 감사합니다.